유진 벨 선교사는 1895년 4월 미국 남장로교 선교사로 파송되어 조선 땅에서 사역을 시작했습니다. 결혼한 지 1년도 채 되지 않는 27살의 나이로 조선 땅을 밟았습니다. 그는 조선에 오고 한 달 뒤 아버지께 편지를 썼습니다.
밥은 맛이 없습니다. 그러나 나는 한국 음식을 먹기로 결심했습니다. 친구가 되려면 그렇게 해야 하니까요.
그가 쓴 편지 속에 간절함과 그의 다짐을 볼 수 있습니다. 유진 벨 선교사가 조선에 도착했을 때는 각종 풍토병과 폐렴, 결핵까지 난무하던 죽음의 땅이었습니다. 청일전쟁이 끝나면서 조선 땅엔 콜레라가 성행했습니다. 그는 아픈 조선인들을 외면하지 않고 콜레라 환자들과 함께 아파하고 간호하는 데 힘썼습니다. 전라남도에서 개척할 수 있도록 위임받은 그는 1896년 11월 3일부터 6일까지 나주 지역을 답사했으나 유생들의 반대에 거주지도 얻지 못하고 나주지부 설치에 실패했습니다. 나주 선교를 실패한 그는 목포로 넘어가 본격적인 선교가 시작됩니다. 유진 벨 선교사는 1898년 11월 목포 진료소를 열었습니다. 복어국을 먹고 신음하던 환자를 살펴서 회복시켰다는 소문이 나자 진료소에는 조선 사람들이 몰려들었습니다. 또한 1905년 11월 20일에는 임시사택 내부를 개조하여 의료선교사 놀란과 함께 광주 진료소를 열었습니다. 이 진료소가 성장하여 오늘의 광주 기독병원이 되었습니다. 그는 의료선교뿐 아니라 교육선교에도 큰 힘을 썼습니다. 사랑방 한 칸에서 아이들과 함께 교육을 시작해 목포, 광주 일대에 학교를 세웁니다. 목포에는 정명학교와 영흥학교를, 광주에는 숭일학교와 수피아 여고 등을 세우게 됩니다. 30년간 조선을 사랑했던 그는 1925년 갑작스럽게 하나님의 부르심을 받게 됩니다. 그가 잠들어 있는 광주 양림 선교사 묘원 끝자락에 위치한 그의 묘비에는 Till He Come, 우리말로 주님 오실 때까지라고 적혀 있습니다. 우리는 그의 묘비를 통해 그의 간절한 마음을 느낄 수 있습니다. 30년간 조선 선교를 위해 헌신했던 벨은 자신의 죽음을 예견했는지 1923년 유언장을 써놨습니다.
조선 형제 자매들에게 알게 하옵는 것은 부족한 저로 하여금 이 조선에 나와서 주님의 복음을 전하게 된 것을 감사하오며 꼭 믿고 바라는 것은 천당에서 저희를 만나볼 때에 빌립보서 4장 1절 말씀과 같이 그중 더러는 내 즐거움도 되고 나의 면류관이 된다는 말씀을 기억할 때 여러 형제들도 즐거움으로 서로 만나기를 원하나이다.
그의 조선 땅을 사랑하는 마음은 여기서 끝이 아닙니다. 그의 마음이 본이 되어 후손에게 이어져 갔습니다.